고파서. 아우, 너, 선아 왔어. 선아 왔네. Thank you. 아, 프로듀서 형님 벌써 오셨어요? 이야, 엄청 빨라. 기타를 치니까 엄청 빠르구만. 이거 고추밥이야, 고추. 고추밥인데 그냥 매워. 자체밥이 아니야. 아유, 연보라님 오셨네. 우리 미남 형님 오셨네. 장태선 선생님. 어머, 어머, 프로페셔널 고유정 가수님. Thank you. 잠시 열었다 끊을 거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먹는 거 없어요, 먹는 거 없어. 아, 짱내용님 안녕하십니까? 먹을 거 없고 그냥 이제 점심 아우. 피아노가 너무 고무 볼딱처럼 힘들어 죽겠어. 벌써 술 안 드실 텐데. 그거 맛있게 드세요. 한 번만 해주세요. 저한테 한 번만 해주고 가요. 한 번만 해주고 가요. 오병 짬뽕 국물 하나 드세요. My global friends, thank you. 네, thank you so much. 예. 오케이, MS.
데이터가 불안정하다 해서 내가 데이터 켰어, 됐어. 내 데이터에 다 써라, 무한정. 나오든 말든. 데이터 켰어. 장태산 형님을 위해서 데이터 켰어. 장태산 형님 그 골뱅이, 골뱅이, 골뱅이 없어지라고. 유빈스, 아, thank you, 유빈스, thank you. I love you, 유빈스. 또 제가 망가져야 인생이 게스트가 즐거운 게 이게. 브로네스 형님 죄송합니다. 제가 10분을 더 참았으면 되는데 10분을 못 참아서 하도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용서해 주세요. 짠! 채라고 이게 피망, 채라고 이게 피망, 고추, 양파, 뭐 이거 버섯, 뭐 거의 다 야채, 야채. 버퍼 끊겼어. 버퍼 어제도 어쩔 수 없어, 이게. 어차피 15분 뒤에 도망가시면 돼요. 제가 살아있는, 안 잡히네. 고희정 가수님 하나 드세요. 만두 이걸로. 두 병만 먹고 끝내야지.